혹시 최근에 문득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예전엔 분명 우리 주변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보이지 않게 된 것들에 대한 생각 말입니다. 마치 당연하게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만 같았던 익숙한 풍경들이 조용히 사라져버린 듯한 느낌이요. 잠시 어릴 적 우리 집 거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의 기억 속에 비슷한 장면이 있을 겁니다. 가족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보던 큼직한 텔레비전, 아버지께서 아끼시던 오디오 세트, 제 방 책상 위에서 항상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주던 카세트 플레이어 같은 것들이요. 그 물건들엔 으레 익숙한 이름들이 새겨져 있었죠. 소니, 파나소닉, 도시바, 샤프. 한때는 기술력의 상징이자 우리에겐 거의 신뢰 그 자체와도 같았던 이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어느 순간부터 그 이름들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둘씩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12월, 막연하게만 느끼던 그 변화는 아주 상징적인 하나의 사건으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148년이라는 긴 역사를 자랑하던 기업, 도시바가 증권거래소에서 그 이름을 내린 겁니다. 148년, 거의 한 세기 반이라는 시간이죠. 일본 최초의 백열 전구를 만들고 세계 최초의 노트북 컴퓨터를 세상에 내놓았으며 지금 우리가 쓰는 USB 메모리의 기반 기술을 발명했던 혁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시대를 대표하던 이름이 역사의 뒤안길로 조용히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도시바의 퇴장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아주 오래전부터 예고되어 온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마지막 신호와도 같았죠. 여기 연대표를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볼까요? 2002년 젊음의 상징이었던 오디오 브랜드 아이와가 소니에 흡수되었고 2009년에는 산요가 파나소닉의 품에 안겼습니다. 2016년에는 액정 기술의 선구자였던 샤프가 대만 기업에 넘어갔고 2020년은 최고의 카메라 기술을 자랑하던 올림푸스마저 카메라 사업을 접어야만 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도미노가 하나씩 차례차례 쓰러져 내리는 것 같지 않나요? 도시바는 그 길고 긴 몰락의 마지막 조각이었던 셈입니다.
그 변화의 크기는 숫자로 보면 더욱 아프게 다가옵니다. 특히 전자산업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는 TV 시장을 한번 보시죠. 불과 2005년만 해도 일본에서 팔리는 TV 10대 중 8대 이상은 자국 브랜드였습니다. 85%, 그야말로 철옹성이었죠. 그런데 2024년 현재 일본 TV 시장의 1위는 놀랍게도 중국의 하이센스라는 기업입니다. 점유율이 40%가 넘어요. 한때 시장의 주인 행세를 하던 일본 기업들은 이제 자신들의 안방에서조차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겨 버린 겁니다.
이쯤 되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대체 무엇이 1980년대만 해도 전 세계를 호령했던 이 거대한 전자제국을 이토록 허무하게 무너뜨린 걸까요?
단순히 몇몇 기업이 경영을 잘못해서 벌어진 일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더 큰 시대의 흐름, 거대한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천천히 찾아가 보려 합니다.
일본 전자제국의 몰락을 설명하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갈라파고스화라는 개념 속에 있습니다. 남태평양의 외딴 섬 갈라파고스, 그곳의 생물들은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채 자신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진화했죠. 일본의 전자산업이 꼭 그와 같았습니다. 세계 시장의 흐름과는 조금씩 다른, 오직 일본 내수 시장에만 최적화된 기술과 규격을 고집하며 발전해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아주 강력한 무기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독자적인 생태계는 스스로를 세상과 단절시키는 높은 담장이자 벗어날 수 없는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조금은 역설적인 사실 하나를 짚어봐야 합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일본의 휴대폰은 솔직히 말해서 세계 최고 수준, 아니 그 이상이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세상에 내놓기 10년도 더 전의 일인데도 그들은 이미 휴대폰으로 인터넷 메일을 주고받고 TV를 보고 심지어 전철역 개찰구를 통과하고 편의점에서 물건값을 결제하는 일들을 아주 일상적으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당시 다른 나라 사람들 눈에는 거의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아주 먼 미래의 기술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엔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기술들이 오직 일본 안에서만 완벽하게 작동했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은 아이모드라는 일본 통신사만의 독자적인 서비스를 써야 했고, 결제 시스템은 펠리카라는 독자 규격을, TV 방송 수신은 원세그라는 독자 표준을 따라야 했습니다. 통신 방식마저 세계 표준과는 달랐죠. 그러니까 일본을 떠나는 순간 그 최첨단 휴대폰은 그냥 비싼 벽돌이 되어버리는 셈이었습니다. 세계라는 거대한 운동장에서 모두가 축구라는 규칙으로 경기를 할 때 혼자서 아무도 모르는 규칙으로 완벽한 야구를 하고 있었던 것과 같았습니다.
이런 고립이 왜 가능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1억 명이 넘는 거대하고 충성도 높은 내수 시장이 있었습니다. 일본 소비자들은 자국 브랜드에 대한 믿음이 아주 강했고 기업들 입장에서는 굳이 낯설고 힘든 해외 시장에 나가 싸우지 않아도 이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었죠. 하지만 바로 그 안전지대가 변화에 대한 감각을 무디게 만들고 혁신에 대한 동기를 앗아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안락했던 그곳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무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갈라파고스라는 섬에 갇혀 스스로 고립되어 가던 일본 전자산업. 그런데 그 위에 모든 것을 뒤흔들 만큼 거대한 외부의 폭풍이 불어닥칩니다.
평온해 보이던 섬 위로 역사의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던 거죠. 스스로 만든 내부의 문제와 피할 수 없는 외부의 충격이 만나면서 몰락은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그 폭풍의 진원지는 1985년 9월 22일 뉴욕 맨해튼의 플라자 호텔이었습니다. 그곳에 미국, 영국, 프랑스, 서독, 그리고 일본, 당시 세계 경제를 움직이던 다섯 나라의 재무장관들이 비밀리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훗날 세계 경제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합의를 맺게 되죠. 바로 플라자 합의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치솟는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 낮춰서 세계 무역의 불균형을 해소하자는 것이었지만 사실 그 보이지 않는 칼날의 끝은 당시 막대한 대미무역 흑자로 미국의 원성을 사고 있던 일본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합의 직전에 1달러에 240엔이었던 환율이 불과 2년 만에 120엔까지 뚝 떨어집니다. 엔화의 가치가 순식간에 두 배로 뛰어오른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어제까지 미국에서 100달러에 팔리던 소니 워크맨이 하루아침에 200달러짜리 물건이 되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일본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말부배로 반토막이 나버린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일본 제품을 부수는 퍼포먼스가 벌어지고 제2의 진주만 공습이라는 격한 표현까지 등장할 정도로 일본에 대한 반감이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자 합의는 훗날 일본에 대한 미국의 경제적 원자폭탄 투하라고 불릴 만큼 그 파괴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엔화 가치 상승으로 수출길이 막히자 일본 정부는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대폭 낮추고 시중에 어마어마한 돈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이 풀린 돈이 기업의 설비 투자나 차세대 기술 개발 같은 생산적인 곳으로 흘러 들어간 게 아니라 전부 부동산과 주식 시장으로 몰려간 겁니다. 기업들은 기술 개발 경쟁 대신 땅과 건물을 사들이는 데 열을 올렸고 사람들은 너도 나도 빚을 내 주식에 투자했습니다. 일본 역사상 가장 화려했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했던 거품 경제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축제는 없었죠. 1990년대 초 결국 거품은 터지고 말았습니다. 주가와 부동산 가격은 끝없이 추락했고 일본 경제는 처음엔 잃어버린 10년이라 불리다가 나중엔 잃어버린 30년으로 이어진 끝이 보이지 않는 긴 불황의 터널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 길고 긴 불황은 일본 전자산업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기업들은 당장 빚을 갚고 살아남기에 급급해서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를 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세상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와 플랫폼 중심으로 빠르게 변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삼성과 LG가 차세대 디스플레이인 OLED에 모든 것을 걸고 투자할 때 일본 기업들은 기존 LCD 설비에 발목이 잡혀 망설였습니다. 애플이 아이폰과 앱스토어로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 때 일본 기업들은 여전히 소프트웨어는 나중에 얹으면 된다는 낡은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변화의 골든타임을 안타깝게도 모두 놓쳐버린 겁니다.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모든 일본 기업이 이 거대한 몰락의 흐름 속에서 속수무책으로 함께 무너져 내린 걸까요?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다면 너무나 비극적일 겁니다. 하지만 이 잿더미 속에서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놀라운 부활의 이야기를 써내려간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소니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2024년 소니그룹의 영업이익이 삼성전자를 넘어섰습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파산 직전이라는 소리를 듣던 회사, 모두가 끝났다고 말하던 그 회사가 정말 기적 같은 역전을 이뤄낸 겁니다. 대체 소니에게는 지난 10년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부활의 핵심은 아주 간단하고도 대담한 한 문장 속에 담겨 있습니다. 소니의 새로운 리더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소니는 더 이상 전자회사가 아닙니다. 소니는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구호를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회사의 DNA를 완전히 바꾸겠다는 과거와의 결별 선언이었습니다.
이 그래프는 변화하기 전인 2012년의 소니를 보여줍니다. 전체 매출의 거의 70%가 우리가 알던 TV, 오디오 같은 전자사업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가장 큰 사업 부문이 이미 적자의 늪에 빠져 회 전체를 끌어내리고 있었죠. 거대한 몸집의 공룡이었지만 정작 가장 큰 부위가 썩어가고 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소니입니다. 전자사업 비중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대신 그 빈자리를 게임, 영화와 음악, 그리고 스마트폰의 눈이라 불리는 이미지 센서 같은 새로운 성장 동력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워크맨을 만들던 소니가 이제는 플레이스테이션과 스파이더맨을 만드는 회사로 완벽하게 변신한 겁니다. 물건을 만드는 하드웨어 제조사에서 컨텐츠와 플랫폼을 파는 기업으로, 그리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핵심 부품 공급사로 체질을 완전히 바꾼 것이죠.
결국 소니의 부활은 버림의 미학이었습니다. 한때 세계 노트북 시장을 호령했던 바이오 PC 사업을 과감하게 매각하고 수조 원의 누적 적자를 낸 TV 사업부를 분사시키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쳤습니다. 과거의 영광, 익숙했던 모든 것과 작별하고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핵심에 모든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그 아프지만 단호했던 선택이 부활과 몰락이라는 운명의 갈림길을 만든 겁니다.
잠깐 생각해보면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일본만의 과거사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한때 세계 최고였던 일본 전자산업이 한국에 추월당했던 것처럼 이제 한국 기업들은 막강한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 기업들의 거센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금은 세계 TV 시장에서 우리 기업들이 1, 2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만 바로 그 뒤를 중국의 하이센스와 TCL 같은 기업들이 무서운 속도로 쫓아오고 있죠. 역사는 어떤 방식으로든 반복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한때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던 것처럼 보였던 한 전자제국의 몰락, 그리고 그 잿더미 속에서 기적처럼 피어난 한 기업의 부활. 한 시대의 끝에서 시작된 이 길고 긴 이야기는 비단 기업에게만 해당되는 교훈은 아닐 겁니다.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에게도 조용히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나도 과거의 영광에 혹은 익숙한 어제의 방식에 안주하고 있지는 않은지, 눈앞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애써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무엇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지금 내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버릴 용기가 나에게 있는지 말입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에게도 한 번쯤은 던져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